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식재산과 관련된 다양한 정보를 쉽고 재밌게 전달해드리는 고품격 소셜 토크쇼 네시의 특허청입니다. 저는 진행을 맡고 있는 네시의 남자 박성우 심사관입니다. 네, 그 남보다 뛰어난 재능을 가진 사람에겐 흔히들 그 천재라는 수식어가 붙게 되는데요. 자, 그래서 오늘은 발명이 제일 쉬워요 라고 하는 발명 천재 박동현 학생과 함께 발명 천재에서부터 어, 발명 창업의 성공까지의 비결은 무엇인지 지금부터 하나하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박동현 학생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우선 그 발명 천재라는 그 별명을 지금 듣고 있는데 말이죠. 왜 그렇게 불리우게 된 건지 진짜 발명을 잘 하나요? 어떻습니까?
제가 생각했을 땐 잘하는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네.
어, 저는 중학교 시절부터 발명 활동을 시작했는데요.
네.
어, 중학교 시절에 보통 수상을 하고 그 다음에 고등학교 시절에 제가 직접 발명 동아리를 만들어서 발명에 관련된 교수님들을 초청해서 직접 강연도 듣고 또 학생들과 같이 대회도 나가면서 한번 제 동아리를 한번 직접 만들어 보았습니다.
음. 네. 오, 네. 네.
음. 또한 국내 수상에서 스물한 건을 수상했고 또 해외에선 열한 건을 수상했으며 총 오십 건 이상의 발명 특허 활동을 했습니다. 이를 통하여서 제오십 회 발명의 날에서도 표창을 받았고 이번 오십사 회 발명의 날 표창에서도 발명의 날에서도 표창을 받게 되었습니다.
음, 그렇군요. 그 국내에서만 잘 하는 게 아니고 해외에서도 또 인정을 받았군요. 한마디로 뭐 발명계 이강인 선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는데, 자, 프로필을 이래 잠깐 보니까 현재 그 고려대학교 세종캠퍼스 일 학년 그렇게 돼 있는데 말이죠. 그럼 한 뭐 나이로 보면 한 스물한 살 정도인데 중학교 시절부터 그 발명대회에서 상이란 상은 다 휩쓸고 다녔다고 하니까 정말 놀랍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어떠한 그 발명품들로 수상을 했는지 일단 대표적인 그 하나 생각나는 게 있으면 좀 말씀을 해 주시죠.
어, 제가 가장 대표적으로 내밀 수 있는 게 어린이용 캐릭터 주사기라는 발명품입니다.
네. 어린이용 캐릭터 주사기.
네.
네.
이 주사기가 왜 유명하냐면 제가 대회를 한 번만 나간 것이 아니라 두세 번 이상을 나가게 되었습니다.
네. 어, 네.
왜냐하면 심사관들이 계속 저에게 단점을 계속 부각시키셔서 제가 그것을 메꾸기 위해서 계속 저의 단점을 보완해 나갔습니다.
음. 아, 그렇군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만든 것이 이 주사기인데요. 어, 대부분 아이들이 주사를 맞으러 가면 주사의 그 무서움 때문에, 바늘의 무서움 때문에 울음을 터뜨립니다.
네.
그래서 아이들이 스스로 좋아하는 캐릭터를 선정해서 그것을 주사기에 결합시키고 또한 캐릭터에 부착시켜 있는 버튼을 누르면 거기에서 애니메이션이 나오고 또 그 캐릭터의 주제가가 나오게 됩니다.
음. 네. 아, 그렇군요.
그렇게 되면 아이들이 공포, 주사에 대한 공포감이 애니메이션과 소리로 연결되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주사를 맞을 수 있게 합니다.
음, 그렇군요.
그게 저의 발명품입니다.
네. 그럼 이게 대회를 한 세 번, 네 번 나간 겁니까? 이걸 가지고 심사관님들이 계속 코멘트를 했고 네.
네네.
열받아서 만들어 본 거죠. <laughs> 그렇군요. 그래도 주사기는 주사기인데 실제 그 캐릭터 주사기의 바늘을 보게 되면 그래도 아이들인데 안 무서워할까요? 어떻습니까?
그래서 제가 그것도 저도 의문이 들어서 제가 아이가 아니기 때문에 제가 친척 동생이 네 살 된 아이한테 한번 주사를 한번 이 방법을 이용해서 넣어봤습니다.
네. 네네. 네.
근데 아이들은 신기하게도 이런 시각과 청각에 더 예민하지 이런 촉각에는 별로 예민한 반응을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렇군요.
그래서 이 주사기가 확실하게 성공할 수 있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만들게 되었습니다.
음, 또 이번에 또 네 살짜리의 또 조카를 또 임상실험 대상으로 <laughs> 했군요. 네. 그렇군요. 정말 재밌는 아이디어로 탄생한 발명품이 아닌가 싶은데요. 자, 그러면 주사기 말고 또 소개해주고 싶은 또 다른 발명품이 있다면 또 어떤 게 있을까요?
어, 제가 생각을 해보았는데요.
네.
제가 제일 처음 해봤던 발명이 제일 생각이 많이 남습니다.
어, 제일 처음 어떤 건가요?
어, 엄청 간단한 건데요.
네.
기준선이 표시된 라면 봉지라는 발명품입니다.
기준선이 표시된 라면 봉지.
어, 군대를 갔다 오신 분들은 알겠지만 뽀글이 되게 유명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거를 저희가, 저는 군대를 갔다 오지 않아서 아직 뽀글이 해먹으려면 싱겁기도 하고 짜기도 하고 그런 경우가 되게 많더라고요.
아, 네.
그래서 라면 봉지에 투명 선을 만들어서 거기까지 물을 부으면 아주 맛있게 먹을 수 있다라는 것을 알리기 위해서 이 발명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laughs> 그렇군요.
네.
네. 또 다른 거 있나요?
어, 또 다른 거로는 제가 좀 기계에 관한 관심이 많아서 자동차 엔진 보호 기능이라는 발명품을 하나 만들었는데요.
네. 음.
이게 뭐냐면 겨울철에 엔진 시동을 걸라 그러면 오래된 차는 잘 걸리지가 않습니다.
네.
발화가 잘 안 돼서 온도점이 매우 낮아서 그것을 어떻게 하면 시동을 빨리 걸 수 있을까, 또 안전하게 걸 수 있고 오래 탈 수 있을까라는 것을 생각해 보았을 때 자동차 보닛 아래다가 배터리가 있으니까 그걸로 자동차 타기 전까지 엔진을 약간 가열시켜주면 어떨까, 보온을 시켜주면 어떨까라는 전기밥솥의 그런 원리로 한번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네. 음. 네.
그것을 실제 만들어 보진 못했지만 시제품으로 만들었을 때는 굉장히 좋은 평가를 주셨고 또한 부모님 또한 굉장히 좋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어. 그렇군요. 앞으로 군에 가면 뭐 취사병을 하시든지, 그럼 근데 뽀글이 아까 라면 그거 꼭 개발하시기 바랍니다. 아무튼 그 여러 가지 발명품들이 있는데 또 제가 또 살짝 듣기로는 지금까지 그 발명한 발명품들 중에는 그 어렵다는 그 사업화까지 또 성공한 것도 있다고 들었습니다.
그게 사실인가요?
네, 저는 운이 좋게 사업화를 성공하였습니다.
음, 그게 어떤 건가요, 구체적으로?
어, 교육용 퍼즐 완구라는 발명품인데요.
네.
블록이 직각으로만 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곡선의 형태로 다양한 블록으로 이루어져 있는 건데요.
음. 아, 네.
자신이 만약에 곰을 원한다 그러면 곰 같은 블록으로 곰을 만든 다음에 마지막에 곰 소리가 들어있는 블록을 거기에 부착시키면 동물의 소리가 나오는 기술입니다.
음. 아하하. 네. 음.
어, 저는 이 발명을 바로 특허 등록을 한 다음에 이 기술을 원하는 회사가 생겨서 운이 좋게 특허 기술을 이전하게 되었습니다.
아, 그렇군요. 정말 대단합니다. 그 보통 보면 블록 하면 직선인데, 그죠? 네. 그걸 또 곡선 형태로 만들어서 정말 다양한 형태의 것을 또, 그 동물뿐만 아니라 뭐 여러 가지 형태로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정말 그 신박한 발명품인데요. 자, 그렇다면 그 퍼즐 완구가 사업화에 성공했을 때 어떻습니까? 뭐 느낌 같은 거, 소감 같은 게 있을 건데, 그것도 좀 솔직하게 좀 말씀을 해 주시죠.
일단 제가 학생 때 사업화가 성공되어서 굉장히 놀랐습니다.
그렇겠죠.
어, 저에게 너무 어린 나이에서 큰 돈을 받게 되어서 굉장히 영광스럽기도 했고, 또 사회적으로 발명가로서 인정받는다라는 것 자체가 굉장히 명예로웠습니다.
음. 네. 네.
이후 저는 특허 출원에 더욱더 욕심이 나기 시작했습니다.
음.
제가 특허를 출원하면 사람들이 사가게 되고 그것을 세상에 쓸 수 있다라는 것이 너무 기분이 좋아서 더욱더 열심히 특허 출원에 매진하게 되었습니다.
음, 네. 음, 그렇군요. 정말 대단합니다. 정말 우리 그 저 박동현 학생은 머릿속에 아마 발명 아이디어가 무궁무진하게 많은 걸로 제가 그렇게 보입니다. 네. 자, 그렇다면은 그 발명 아이디어를 얻는 노하우나 그 비법 같은 게 아마 있을 것 같은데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살짝 한번 공개를 해 주시죠.
제가 발명을 처음 시작했을 때는 모두가 발, 모든 발명가 학생들이 많이 사용하는 불편한 것을 적는다라는 걸로 시작했습니다.
음. 네. 네.
근데 불편한 것을 적는다라는 것 자체가 주관이 제가 됩니다.
음.
그러면 제가 불편한 것만 발명을 하기 때문에 이것은 사회에 도움이 별로 되지 않는다 생각합니다.
네.
어, 그래서 저희 발명 시야가 되게 좁아진다 생각하여서 발명을 제가 오래 하려다 보면 변화를 추구해야 되고 발명가니까 창의로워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서 저의 노하우를 찾기 시작했습니다.
음. 음.
그래서 결국 저는 지금 발명 아이디어를 생각할 때 급하게 생각하지 않고 멍 때리거나 아니면 멀리 보거나 아니면 남의 이야기를 듣는 것을 많이 합니다.
음. 아, 그렇군요.
그러다 보면 순간적으로 탁 하고 지나가는 게 뭔가 느껴집니다.
음.
그럼 그것을 그냥 장소가 어디든 상관하지 않고 무조건 씁니다. 종이를 쓰, 종이에 쓰던 손바닥에 쓰던 어디든 씁니다. 그런 다음에 그것이 계속 생각날 때마다 보완을 해서 나중에 발명 아이디어로 만들어냅니다.
그 한마디로 그 주관적인 불편보다는 객관적인 불편함을 느껴서 그 발명 시야를 넓게 만든다. 네. 그런 내용인데요. 정말 대단하네요. 자, 우리 박동현 학생은 지금은 그 고려대학교 세종캠퍼스에 지금 재학 중인데, 자, 대학생인데 말이죠. 학점도 따야 되고 또 여러 가지 또 스펙도 지금 쌓아야 할 그런 시기인데, 그 대학 생활을 하면서 그 발명 활동도 이렇게 또 꾸준히 하고 있다고 하는데 그게 가능합니까? 어떻습니까?
어, 굉장히 저에겐 어려웠습니다. 음. 대학교 일 학년에 들어와서 놀기도 해야 되고 그렇죠. 공부도 해야 되고 그것이 굉장히 어려웠는데 어떻게든 한번 해보긴 해봤습니다.
네.
저는 전공이 전자 및 정보공학과로 전자와 컴퓨터 프로그래밍을 배우는 학과입니다.
아, 그렇군요.
제가 일 학년을 지금 마친 상태인데 전자 프로그래밍 부분에서는 굉장히 많은 발명이 필요하다는 것을 처음 알게 되었습니다.
음, 네.
이미 완성된 줄 알았지만 제가 모르는 것이기 때문에 완성된 줄 알았다는 것을 알게 되어서 현재 대학에서 전자 프로그래밍 부분을 깊게 배워서 더욱더 발명의 초석을 다지는 중입니다.
아, 그렇군요. 그 전공 공부를 발명으로 연계시킨 그런 건데, 자, 정말 그 발명 천재라는 수식어가 정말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우리 박동현 학생처럼 발명왕을 꿈꾸고 있는 많은 청소년들에게 조언 한마디 해준다면 어떤 말을 해줄 수 있을까요?
어, 처음 발명을 했던 에디슨 같은 경우에는 전구를 발명했, 발명했는데요.
네.
이거는 정말 지-, 정말로 발명이라 생각합니다. 음. 근데 지금 이십일 세기의 발명은 발견이라 생각합니다. 아하. 웬만한 건 다 있습니다. 또 특허 키프리스의 검색 좀만 해보면 제가 생각했던 거 다 있습니다. 음. 제가 많은 것들을 경험해보고 또 경청하며 관찰하고 또 그들의 마음을 공감해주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것만 할 수 있다면 어떤 발명이든 다 할 수 있고 또 자신이 원하는 발명을 더욱더 해결해 나갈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아, 우리 박동현 학생 정말 좋은 말씀입니다. 네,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특히 우리 청소년 여러분들 가슴에 꼭 새기시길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 짧은 시간이었지만 우리 발명 천재 박동현 학생의 발명에 대한 그 자부심과 열정을 느낄 수 있었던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아쉽지만 일 부는 여기서 마치고요. 내일 이 부에서 우리 박동현 학생이 발명 천재가 되기까지 어떠한 노력들이 또 있었는지를 한번 들어볼 텐데요. 많이들 기, 기대해 주시고요. 오늘 나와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들이 만든 발명은 역사가 되고 특허는 여러분들의 재산이 됩니다. 대한민국 국민 모두가 지식재산 경쟁력을 갖추는 그날까지 내시의 특허청입니다는 언제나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